행복누리 아카데미의 최윤규 총무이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 서울역에서 마음단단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 오늘부터 최단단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
네.
그 제가 섹스폰을 잘 불러서 나온 건 아니에요. 의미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행복하려면 몸과 마음이 단단해져야 되잖아요. 오늘 몸은 우리 김옥원 한의사님 때문에 많이 단단해졌지 않습니까? 마음은 제가 이 섹스폰을 단단하게 해드릴 거예요. 왜냐 그러면 저는 이 섹스폰을 얼마 안 했어요. 기타도 얼마 안 했고 성악도 얼마 안 했는데 최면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 제 소리를 들어보고 야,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최면으로 하는 거예요. 진짜. 제가 이걸 하면은 아마 한 사 년, 오 년 전 목소리가 난, 그 소리가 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오래 안 했습니다. 우리 지금 이 주년 요 정도보다 조금 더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최면으로 하는 거예요. 그냥 하는 게 아니라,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최면으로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어, 처음에 라멘시타라고 조금 조용한 노래로 눈물 속에 피는 꽃이라는 거거든요. 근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워낙에 뜨겁고 이렇게 해서 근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